이번 시간에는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자료를 도수분포표로 나타내고 해석할 수 있고 공학적 도구를 이용해서 실생활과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고 도수분포표로 정리하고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학습 요소로는 계급과 계급의 크기, 도수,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수분포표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면 병원의 반에서는 수학의 날 행사를 위하여 수학 티셔츠를 맞추려고 한다. 티셔츠에는 어깨 너비에 따라 오른쪽 표와 같이 5종류로 구분된다. 아래의 표를 나타내 놨죠. 병원의 반 30명의 어깨 너비를 측정한 다음 자료를 어떻게 정리하는 것이 좋을지 알아보자. 자료를 어떻게 정리하는 것이 좋을지 알아보자고 했죠. 왼쪽에 있는 이 표는 30명의 같은 반 학생의 어깨 너비를 순서 없이 자료를 나열한 거죠. 오른쪽 표는 크기별로 구분해서 어깨 너비를 XS와 S, M, L, XL로 구분해서 정리를 했죠. 앞의 자료를 줄기와 잎 그림으로 나타내면 주문해야 하는 티셔츠의 크기별 수량을 한눈에 파악하기 어렵다. 또한 줄기와 잎 그림은 자료의 정확한 값과 전체적인 분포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자료의 개수가 많아지면 사용하기 불편하다. 앞 시간에 배웠던 줄기와 잎 그림을 이야기하는 거죠. 따라서 자료의 개수가 많거나 자료를 일정한 간격으로 구분하려는 경우에는 적당한 크기의 묶음으로 정리하여 나타내는 방법이 필요하다. 앞의 자료는 다음과 같이 크기별로 정리하여 나타낼 수 있다. 어깨 너비의 크기별로 계급을 나누어서 각각 그 계급에 해당되는 학생 수를 표시를 한 거죠. 그러면 한눈에 가장 작은 크기는 1명, 가장 큰 크기에는 9명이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죠. 이와 같이 수집한 자료를 일정한 구간으로 나누고 각 구간에 속한 자료의 개수를 나타내면 자료의 분포를 쉽게 알아볼 수 있다. 이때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계급이라 하고 구간의 폭을 계급의 크기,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수를 그 계급의 도수라고 한다. 또 전체 자료를 몇 개의 계급으로 나누고 각 계급의 도수를 조사해 나타낸 표를 도수분포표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계급과 계급의 크기, 도수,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세요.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을 계급이라고 하고 구간의 폭을 계급의 크기, 각 계급에 속하는 자료의 수를 그 계급의 도수라고 한다고 했죠. 또 전체 자료를 몇 개의 계급으로 나누고 각 계급의 도수를 조사해 나타낸 표를 도수분포표라고 한다. 꼭 기억해 두세요. 예를 보면 앞의 도수분포표에서 계급은 5개이고 계급의 크기는 3cm이다. 계급이 45cm 이상 48cm 미만인 계급의 도수는 11명이다. 이렇게 그 계급에 속하는 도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죠. 자료의 분포 상태를 잘 나타내기 위해서는 도수분포표에서 계급의 크기를 적절히 정해야 한다. 즉 계급의 크기를 자료에 따라서 알맞게 정해야 된다는 거죠. 오른쪽 표는 앞의 자료를 계급의 크기가 9cm인 도수분포표로 나타낸 것이다. 이와 같이 계급의 크기를 너무 크게 정하면 계급의 개수가 적어지므로 자료의 분포 상태를 알아보기 어렵다. 일반적으로 도수분포표를 만들 때는 계급의 개수가 너무 많거나 적으면 자료의 분포 상태를 잘 알 수 없으므로 자료의 양에 따라 계급을 보통 5개 내지 15개 정도로 하고 계급의 크기는 같게 한다. 문제 1번은 다음은 경안의 반 학생 20명을 대상으로 학생 건강 체력 평가 시스템에서 악력을 검사한 자료이다. 악력은 손으로 쥐는 힘을 악력이라 하죠. 아래 도수 분포표를 완성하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왼쪽에 있는 자료를 보고 12kg 이상 22kg 미만인 학생을 먼저 찾습니다. 12와 22 미만, 22 미만이니까 찾아보면 16.5, 17.6, 19.8, 20.4 이렇게 해서 학생 수는 4명이 되겠죠. 다음은 계급의 크기를 보니까 12에서 22니까 그 다음에는 22 이상 32 미만이 되겠죠. 22 이상 32 미만을 보면 23.6, 25.2, 23.5, 27.8, 30.3, 28.9, 28.8, 22.3 이렇게 되죠. 그래서 모두 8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2kg 이상 42kg 미만, 32 이상 42 미만이니까 35.8, 40.1, 32.6, 34.7, 35.2, 5명이죠. 다음은 42kg 이상 52kg 미만이 되겠습니다. 42kg 이상 52kg 미만인 경우에는 남은 42.1, 43.7, 45.2로서 3명이 되겠죠. 따라서 모두 합하면 20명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번은 악력검사 결과가 42kg 이상인 경우를 1등급이라고 할 때 1등급인 학생은 몇 명인지 말하시오라고 했죠. 앞의 표를 보면 42kg 이상은 3명이죠. 따라서 3명이 되겠습니다. 2번은 도수분포표에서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말하시오라고 했죠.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보면 8명인 22kg 이상 32kg 미만이 되겠죠. 22kg 이상 32kg 미만인 계급이 되겠습니다. 문제 2번은 오른쪽 표는 염화비닐 수지로 만든 학용품의 프탈레이트 함유 비율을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표이다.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했죠. 프탈레이트는 염화비닐 수지를 부드럽게 하는 화학물질로 소량으로도 인체에 유해한 환경 호르몬의 일종입니다. 자, 그러면 1번에 보면 계급의 크기를 말하시오라고 했는데 계급의 크기는 도수분포표에서 0에서 200, 200에서 400, 400에서 600 이런 식으로 해서 200ppm이 되겠습니다. 2번은 환경부 안전기준이 1000ppm 미만이라고 할 때 학용품 중 안전한 것은 몇 종류인지 말하시오라고 했죠. 자, 학용품 중 1000ppm 미만을 보면 도수가 7, 3, 2, 0, 2 이렇게 해서 모두 14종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자료의 정리와 해석에서 도수분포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